Two three zone defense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해볼 건데, 처음에 이제 존이지만 그냥 막연하게 지역을 지키는 게 아니고 살짝살짝 매치업식으로 자기 앞에 매치가 있어야 되고, 그 처음에 매치 선정이 되게 중요해요. 뭐 한쪽에 막 3명이 몰렸을 때, 아니면 한쪽에 4명이 몰렸을 때, 아니면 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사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떻게 서야 되는지 헷갈리잖아요. 오늘 포인트는 처음에 공격자들이 넘어왔을 때 그 지역에서 살짝 매치를 선정하는 방법 설명하고, 이런 talking들 사실 난 되게 싫어하거든요. 좀 줄임말이라서 오그라들기도 하고, 오른셋,
오른셋,
왼셋, 오른 많아요 막 그런 거 하면 그거 어쩌라고, 오른 많아서 어쩌라고. 정확하게 talking을 해줘야 되는데 아무 무의미한 talking이고, 우선 뒷선에서 특히 big man 그리고 양쪽 로우 포스트에 있는 수비자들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4번, 4번, 5번. 여기가 이제 5번인데 센터 있는 쪽에 있는 사람이 웬만하면 나가주는 게 좋아요. 이름 얘기하면서 오른셋이 아니고 병원이 올라가 얘기를 해. 앞에 와서 이게 왜냐면 빅 맨이니까 우리 팀 빅 맨이 막는 게 제일 효율적이겠죠, 그쵸? 볼이 여기 있어. 볼맨 수비 어떻게 나오지? 범수 코너에 수비 있어 없어? 없어요. 좁혀. 한 번에 볼이 쉽게 들어가면 하이게임에서 수비 쉽게 깨진단 말이야. 로우에도 볼 넣어줄 수 있고 반대 피딩에서 이것도 더 그치? 좀 필요한 이유가 이거야. 하이에 볼 쉽게 들어가지 않게 가지고 있어봐. 계속 너 주면 나 뺏을 거야라는 액션을 보여주라고. 공 움직이면서 주면은 바로 뺏을 수 있게 딱 속일 수 있다면 수비도 공격자들 손 들고 움직이면서. 지금은 빅 맨이 저쪽으로 올라와요.
지금 보셨나요? 말을 이렇게 하는 거?